첫 번째는 월급의 소중함을 제대로 깨닫는 것입니다. 매달 나오는 현금이 얼마나 소중하고 큰 가치인지 제대로 알고 깨닫게 된다면 각종 스트레스도 웃어넘기는 힘이 생깁니다. 월급을 자산으로 바꾸는 것에 재미가 들리면 월급 이거 쉽게 못 끊습니다. 두 번째는 상사와 적당히 잘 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멘탈이 강하고 독립적인 사람이라 해도 상사와 관계가 안 좋으면 직장 생활은 우울하고 재미없는 곳이 되어버립니다. 너무 잘 지내려고는 할 필요 없지만 적당한 관계 유지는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나만의 루틴과 작은 문화 만들기입니다. 회사 안에서 남들이 모르는 나만의 작은 재미, 루틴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매주 수요일마다 한두 시간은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 마시며 일을 정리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매주 수요일이 은근히 기다려지더라고요. 네 번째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과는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적을 만들지는 말되 나와 맞지 않는 사람에게 쏠리는 에너지를 차단하고 진짜 집중해야 할 곳에 에너지를 쏟기 위해 노력하고 꾸준히 훈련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업무와 태도에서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직장이라는 곳이 돈을 벌기 위해 모인 곳인데 업무와 태도에서 너무 큰 구멍이 뚫린다면 내가 만족하고 좋아도 가만두지 않습니다. 스스로 부끄럽지 않도록 업무와 태도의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지루하고 우울하게 느껴지기도 하는 회사 생활에 여러 기회가 생기고 즐거움도 찾아올 겁니다.